안녕하십니까, 세계보스입니다. 오늘은 밑반찬으로 콩나물무침 빨갛게, 콩나물무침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저만의 이 방법입니다. 뭐 각자의 콩나물무침 하시는 방법들이 다 틀리겠지만 저만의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콩나물무침을 할 때는 일단 지금 이 찬물에 세척을 한번 한 거거든요. 하고 이제 불을 좀 전에 이렇게 켰는데, 사실은 불 켜기 전에 이 멘트를 날렸는데 엔진 나갖고 다시 킨 거야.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불을 켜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한 7분에서 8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고요. 이 콩나물을 데칠 때는 어떤 분들은 소금을 넣고 이렇게 데치시는 분이 있는데, 소금을 넣게 되면은 이 콩나물의 아삭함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콩나물을 데칠 때는 뚜껑을 처음부터 덮어서 끓이던지 아니면 처음부터 연 상태에서 뚜껑 없이 그렇게 끓이셔야지 콩나물의 특유의 비린내가 안 납니다. 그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꼭 소금을 넣게 되면은 넣고 밑간으로 이렇게 콩나물을 삶으면 콩나물의 아삭함이 없어지고 흐물흐물해진다는 거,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이 콩나물이 8분 정도 끓었을 때 이제 찬물로 또 샤워를 한번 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고 가진 양념을 해서 콩나물을 한번 무쳐 볼 건데요. 지금 끓으려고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영상을 잠깐 멈추고 제가 이제 야채 손질하고 마늘 다지고 한번 그런 영상을 또 해갖고 넘겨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콩나물이 익을 때까지 이제 야채를 한번 준비할 건데요. 야채라고 해봐야 뭐 별게 없어요. 다진 마늘하고 이 대파면 되는데요. 또 얼큰하게 드시려면은 이 청양고추 하나 정도 있으면 되고요. 마트의 시중에서는 이 마늘을, 간마늘을 팔지만 저는 이 시중에서 파는 이 간마늘을 이렇게 사용하면은 약간의 그 마늘이 조금 지나면 그 특유의 진냄새가 있어요. 그 냄새가 싫어서 저는 번거롭더라도 이 통마늘을 직접 다져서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청양고춧가루, 곱게 보이는 게 청양고춧가루, 이 옆에는 일반 고춧가루인데요. 좀 빨갛죠? 색깔이 좀 틀리죠? 저는 두 가지를 이렇게 사용할 거고요. 좀 얼큰한 거를 집사람이나 저나 좀 좋아합니다. 이 기호에 따라서 안 매운 고춧가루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간장입니다. 양조간장인데요. 한 스푼 반 정도. 이게 콩나물 한 봉지 기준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한 봉지 기준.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제 구운 소금이에요. 예, 구운, 저는 이 천일염도 있고 있는데 이 콩나물 무침할 때는 저는 구운 소금을 씁니다. 예, 구운 소금이 좀 감칠맛이 더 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예, 구운 소금을 넣고요. 일단 보시면은 여기서 이 대파는 배를 이렇게 갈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배를 이렇게 딱 해서 싹 갈려주시고 그냥 쓰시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굉장히 간단해요. 예, 이렇게 해서 배가 움직이네. 이렇게 해갖고 딱 그리고 이 파란 부분도 또, 예, 손 조심하시고요. 음식 하실 때 싹 해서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 끝났고 이제 청양고추도 딱 배를 가르는 거예요. 싹 갈라서 손 조심하세요. 이거 뭐 빨리 썬다고 해서, 예, 뭐 좋은 거 아닙니다. 집에서는 뭐 아무도 안 보는데 뭐 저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조금, 예, 빨리 쓰는 거고, 예, 집에서 음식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마늘 다질 겁니다. 예, 이렇게 놓고 마늘은 한 4톨 정도, 예, 넣을 거예요. 오호, 튄다, 튀어. 사방이 막 튀네요. 예, 너무 곱게 안 다져도 돼요. 예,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 그냥 탁탁 안 치고 눌러주셔도 돼요. 어허, 이게 또 이렇게 또 약간의 제가 전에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허당기 있으면서, 예? 그렇게 보여드려도 괜찮아요. 음식 맛만 좋으면 되지 뭐. 뭐가 문제야. 예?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솔직히, 예? 집에서 음식하다 보면은, 예, 다 튀어요. 이 영상으로 남기시는 분들은 깔끔한 모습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실수 안 하는 거. 아니, 실수 조금 해더라도, 예? 맛만 좋으면 되는 거야. 그럼 장땡이지 뭐. 자, 이 외국에 해외에 사시는 분들도 마트에 콩나물 같은 건 팔 것 같은데 뭐 많이 들어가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야채하고 해서 넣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싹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콩나물이 끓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또 잠깐 돌리겠습니다.
자, 지금 잘 끓고 있죠? 콩나물이 잘 끓고 있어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콩나물은 끓기 시작해서 7분에서 8분. 그리고 콩나물을 삶을 때는 소금을 넣지 않는다. 왜냐? 소금을 넣게 되면 콩나물의 아삭함이 사라진다. 흐물흐물해진다. 예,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게 보통 7, 8분 정도 삶다 보면은 이 콩나물의 색깔이, 예, 바뀌어요. 예, 요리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예. 이 집집마다 이 콩나물 무침이 집집마다 하시는 분들이 다 틀릴 거예요. 다 틀린데 이 콩나물 무침을 제가 좀 이따가 무칠 때 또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예, 결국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음식이라는 것은 본인들 입맛에 맞게끔 기호에 맞게 응용해서 첨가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한 6분 정도 지났거든요. 예. 이 콩나물은요, 정말 콩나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콩나물 국도 있고 국밥도 있잖아요. 콩나물 국밥, 그리고 무침도 있지. 그리고 이 콩나물 냉국. 아, 저는 콩나물 여름에 콩나물 냉국해서 이제 차갑게 오이 좀 싹 쓸어 놓고 기가 막히죠 뭐. 그거 입맛 없을 때 식초 좀 넣고 좋죠. 아, 여름 되면은 제가 콩나물 냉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로 어려울 게 없어요. 사실 무슨 콩나물 냉국 같은 것도 무슨 특별한 육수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이 콩나물 자체에서 우러나는 그 물을 사용해서 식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아, 여기서 더 삶아주면은, 예, 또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지금 딱 좋습니다. 그래서 불을 끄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콩나물 샤워 좀 시키고요, 찬물로. 자, 여러분, 이렇게 찬물로 샤워를 한, 예, 콩나물, 예, 콩나물. 자, 들리시나요? 이 아삭한 소리? 예, 이렇게 아삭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콩나물 한번 무쳐 볼 건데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콩나물 무침에는 기호에 따라서 본인들이 넣고 싶은 어떤 다른 뭐 양념을 넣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콩나물 무침에 참기름을 넣는 분들 계세요. 뭐 다른 분들은 뭐 설탕도 넣고 올리고당도 넣고 그러시는데요. 참기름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즉석에서 바로 해서 바로 드실 때는 상관이 없어요. 이 역시도 참기름을 넣고 드시고 보관하시게 되면은 이 물이 생기고 이 콩나물 자체에서 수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흐물흐물해집니다. 아삭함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콩나물에 오늘 참기름을 안 넣을 거예요. 안 넣고 요 지금 준비된 이 재료들만 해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자, 넣을 건데요. 소금, 이게 소금이 우리 그 일반 식사하실 때 수저로 반 스푼 정도 뿌려주시는 거예요. 그냥 과감하게. 그리고 양조간장도 이 한 숟갈, 큰 숟갈로 한 숟갈하고 반 숟갈 조금 안 되게, 딱 뿌려주는 거예요. 과감하게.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청양고춧가루와 일반 고춧가루, 이 일반 고춧가루 같은 경우는 한 스푼, 청양고춧가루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맵기 때문에 반 스푼에서 조금 덜 되게 깎아서, 그 정도입니다. 이렇게 딱 넣고, 그리고 다진 마늘 다 이렇게 넣고, 다들 뭐 이 무침을 하실 때는 다 장갑 끼고 이렇게 위생상 이렇게 하시는데 손 깨끗이 씻었어요. 그리고 가족들이 먹는 건데, 예, 우리 가족이 먹는 거잖아. 뭐 이거 무쳐갖고 내다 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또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예전에 어머니들이 이 손맛, 이 손 사이사이에서 묻어나는 이 손맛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맨손으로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 한 개, 대파, 들어갑니다. 사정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콩나물 무침에 막 액젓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근데 굳이 저는 그렇게 안 넣고, 자, 이제 무치는 거예요. 이렇게 쪼물쪼물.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뭐 하시다가 예를 들어서 빛깔이 좀 안 나온다 그럼 고춧가루 좀 더 넣으면 되는 거야. 네, 별거 없어요. 이렇게 조물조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간만 잘 배게 조물조물. 이 고춧가루를 색깔 내기 위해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는데, 지금 또 너무 매우면, 좀 그래서 일단, 요 정도만 해도 색깔 괜찮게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 잠시만요. 이제 여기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중요한 게, 네.
아, 중요하다 그랬는데 또 보시기에 저게 뭐가 중요해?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여기에 이 통깨, 예, 통깨가 들어갑니다. 통깨. 요즘에 막 돌려서 이렇게 가는 것도 있죠. 근데 저는 예, 또 이것 또한 또 손맛이거든. 이거 손맛 좋아 이런 거. 예, 그래서 예, 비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딱 해서 비벼주는 거야. 그러면 으서져요, 안 으서져? 으서져, 안 으서져? 으서지잖아. 예, 딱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저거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쁜 접시에 담아주면 됩니다. 콩나물 뭐 이거 뭐 대충 그 까이 거 뭐 대충 그냥 무치면 되는 거지 뭐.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다 놓고 나서 깨를 뿌릴 걸. 아이, 그래도 어쨌거나, 예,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조금 그러면 그래도, 예, 아쉬우면 한번 더 뿌려주는 거지 뭐. 꽤 많이 들어가면은 고소하고 맛있어요. 예. 여기서 오늘 포인트는요, 여러분, 콩나물 삶을 때 처음에, 예, 삶을 때 그 뭐지? 예, 소금 넣고 삶으면 물러집니다. 예, 그리고 바로 드실 거 아니면은 참기름, 예, 넣으시면 물러집니다. 바로 당일날 해서 당일날 드실 때 그때 참기름 넣어서 드시면, 예, 고소한 맛은 살아날 수 있는데요. 좀 시간이 지나면은 참기름이 들어가게 되면은 좀 뭐라 그럴까요? 물러져. 예, 물러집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이거 그만 넣어도 돼. 근데 육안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서비스 차원에서. 예? 짜잔! 야, 이거 나온 거야. 이거 그림, 이거. 예. 이렇게 해서 콩나물 무침 완성! 야, 한번 먹어볼까? 이 맛이야. 여기서, 예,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야, 기가 막히다. 어우, 칼칼해.